한번 해주자.
응.
아 웃긴다 그치?
나가고
어.
근육 좀 풀려요. 안 되겠다. 밑에 그거. 응.
이쪽 발 안 해주세요? 균형이 안 맞아요 그러면.
잠깐만.
음, 서서 해주세요.
응.
플러스 누르고 저쪽.
내가 이럴
알았습니다. 아 웃긴다 그치?
목이 목이만 제일 좋은 거.
아, 이문채 팔도 해야 돼? 너 오늘 팔, 팔 좀 힘들었어?
나 여기 먹으면 안 힘들어.
어, 그래.
이거 청소해야 돼, 저거.
아니야 아니야 그거 뽑지 않아도 돼.
왜?
일단 됐어 오늘 여기까지 이제 알겠어요.
은채 팔도 좀 해줘. 은채 팔 해달래.
오, 저 이거 바닥에 놓으면 안 되고. 아 양간아 입에 있는 거 빨리 먹어. 그거 계속 물고 있으면은 음, 그 똑 딱딱해져서 목에 걸린다.
응.
네가 들 거야? 아, 무거워. 조심해.
발치지는 났어.
지진, 팔 지진. 자, 스톱. 그러다가 팔이 갈라져요. 지진 났으면.
왜?
지진이 원래 갈라지는 거잖아.
하! 아빠 팔을 내가 떨어줄까? 자, 아프지?
아! 아! 손가락 잘라봐. 아!
어, 이런.
아! 어! 어!
<laughs> 역시 은채 저런 거 좋아해.
아! 아!